목포에 많은 즐길거리가 있지만 그중 이곳을 빼놓을 수가 없다는데요. 바로 지역을 대표하는 중식당 명인의 가게입니다. 이렇게 유명해진 이유가 뭘까요?
아마 이제 오래됐으니까 그럴 거예요. 오래됐으니까. 1947년도니까요. 한 77년? 78년?
저보다 더 오래된.
<laughs>
당연히 가게는 hot place로 입소문이 났고요. 전국에서 찾아오는 손님들로 늘 문전성시를 이룬답니다.
중깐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 집에서 개발한 거예요. 잘게 조사가지고 이제 고기하고 이런 것도 전부 조사서.
굳이 멀리서부터 와서 오랜 시간 기다려도 꼭 찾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남다른 메뉴에 있습니다. 한 번 맛보면 무조건 단골이 될 수밖에 없다는 짜장이죠. 면 따로 짜장 따로 나가 테이블에서 비벼먹는 간짜장 중깐인데요. 비교 불가. 보통의 간짜장을 생각했다면 오산입니다. 비비는 순간 코끝에 느껴지는 고소한 향부터 차원이 다르다는데요. 한마디로 짜장면의 신세계랍니다. 아우, 보기만 해도 입안에 군침이 도는데요. 젓가락으로 돌돌 감아 한 입. 그 맛 어때요?
이런 면발은 전국 어디에도 없어요. 목포밖에. 일반 자장면은 좀 우동처럼 면발이 두꺼운데 중깐은 국수처럼 굉장히 면이 얇아요. 그래서 먹기도 좋고 느끼하지도 않아요.
서울 짜장면은 약간 좀 달짝지근한 맛이 있는데 이거는 좀 고소한 맛이 있다.
짜장인 듯 짜장 아닌 짜장 같은 중깐. 이 독특한 요리의 시작이 궁금한데요.
원래 그 중깐이 어떻게 나왔느냐면요. 저희 이제 선친 때 손님들이 요리를 드시고 나서 저희 그 뭐 고깃집 가면은 냉면이나 공깃밥으로 후식 드시는 개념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만들어 놓은 게 중깐이에요.
중깐 레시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가장 먼저 미리 작업한 반죽으로 면을 뽑습니다.
80년대 후반 90년대까지는 90년대 초까지는 수타면 다 했어요. 그때는 중국집 기본이 그 수타면을 하면 장사를 못 하니까.
가느다란 면. 일반적인 짜장면의 면과는 굵기가 다르죠.
나란히 놓고 보면 차이가 더 확연합니다.
중간은 그 소스를 이게 더 잘 묻어요. 잘 스며들죠, 그 장이.
이래야 면과 짜장 소스가 착 붙는다네요. 보통 중깐은 주문과 동시에 바로 요리가 시작되는데요. 다진 돼지고기와 간마늘로 풍미를 올리고 이어서 이 재료를 넉넉히 써서 볶아줘야 한답니다. 이게 대체 뭔가 싶은데? 그 정체는 바로 채소. 아삭함은 물론 소화를 편히 도와주는 양배추. 그리고 중식에서 꼭 필요한 양파죠.
준비할 게 중깐 야채예요. 그 양배추하고 양파만 들어가요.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사정없이 다져주는데요. 작게, 더 작게 입에 넣었을 때 부드럽게 넘어가도록 만들어야 한답니다. 다진 양배추와 양파를 한 국자, 두 국자 산처럼 쌓은 뒤 불맛 추가요! 빠르게 웍질을 하며 볶아야 채소의 아삭함은 그대로 지키면서 뜨거운 불맛을 더해줄 수가 있다네요. 이때 중간에 특별함이 하나 더! 이 짜장 소스를 만들 때 보통의 짜장 소스와는 조금 다른 레시피를 쓴답니다.
짜장면하고 중간이 틀린 게요. 짜장은 물 넣고 전분을 넣어요. 걸쭉하게 하려고.
전분의 끈적하고 걸쭉함이 보이시죠?
중간은 기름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짜장면하고 비교를 하면 조금 담백하겠죠. 조금 담백해요, 맛이.
그리고 면을 삶을 때는 정해진 시간을 엄수하는 것도 필수라는데요. 잘 익힌 면과 비법의 짜장 소스를 한 그릇으로 더하고 고소한 달걀 프라이와 함께 야무지게 비벼주면요. 목포 중화요리의 대표주자 중깐을 만날 수가 있답니다. 까다로운 손님의 입맛을 사로잡고 오랜 전통을 지키고 있는 만큼 추억도 많다는데요.
제일 왼쪽에 계신 분이 저희 선친 아버님이에요. 저희 아버지. 저희 아버지가 그때 당시에 벽에다가 저걸 이제 메뉴를 붙여놨는가 봐요. 그 뒤로 수리를 하면서 그냥 합판을 마감 처리해 놓은 거예요. 한 5년 전에 이제 철거를 이제 뜯으니까 이게 나온 거예요.
보물이 나왔네요.
<laughs> 뭐 보물이라기는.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재미있는 메뉴판. 음식의 발음을 그대로 쓴 철자들이 정겹네요.
배달 같은 거 시키면 군만두 공짜로 주잖아요.
네.
서비스로. 그럼 봐보세요. 짜장면 60원이었어요. 군만두가 120원이에요.
두 배네요.
두 배죠. 이때는 왜 그냐? 이때는 다 손으로 싸니까 서비스라는 거 없어요, 그때는.
추억의 맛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명인이 일평생 자리를 지킨 덕이겠죠. 명인의 중화요리 실력은 무궁무진. 중깐 말고도 비장의 무기가 더 있답니다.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또 다른 메뉴는요. 강한 화력으로 만들어내는 삼선짬뽕. 아낌없는 해산물에 놀라지 마세요.
전복, 새우, 해삼 세 가지 진귀한 재료로 삼선을 했거든요.
명인의 삼선 짬뽕은요. 한 번 맛보면 빠져나올 수 없는 해산물의 깊은 맛이 담겨 있답니다. 딱 봐도 시원하고 얼큰한 빨간 국물이 침샘을 팍팍 자극하는데요. 이게 바로 목포만의 삼선 짬뽕입니다.
저는 옛날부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줄이기도 그러고 그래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온갖 따지고 있으면은 머리 아파요, 세상 살이가. <laughs>
명인의 넉넉한 인심까지 더해진 진한 국물은요. 더운 여름 날씨에도 자꾸만 손이 간다네요.
아, 이런 맛은 다른 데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와, 국물 맛이 어마어마하게 다른 데하고 틀립니다. 대한민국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이 해물 짬뽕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채소와 홍합, 고춧가루까지 함께 넣고 순식간에 볶아 재료의 싱싱함을 고스란히 살립니다. 여기에 국물의 깊은 맛을 담당할 닭 육수도 넉넉히 부어주고요. 이어서 주인공 등장이요. 손질 후 자수까지 마친 해산물이 나와줘야지요. 이제 익힌 면 위로 양껏 담아 올려볼까요? 어우, 푸짐하다. 누가 보면 해산물 뷔페에 온 줄 착각하겠어요. 전복에 바지락, 새우, 주꾸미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겠는데요.
이게 바로 명인표 삼선 짬뽕의 위엄입니다.
푸짐하게 잘 나오는 편이죠. 푸짐하게. 다른 지역에서도 이렇게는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지칠만도 한데 명인은 늘 나홀로 주방을 지키고 있답니다.
직원들이 며칠 하다가 다 그만둬버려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아, 선생님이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하시는 거네요.
예. 어떻게 욕심낼 수도 없잖아요. 뭐 사람 일인데 안 한다는데 뭐라 그래.
명인의 그 숨은 노력 덕에 이른 아침부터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거겠죠. 아니 그런데 저 손님 다리가 좀...
쩔뚝거리면서도 먹으러 왔어요.
세상에 아픈 다리를 이끌고서라도 꼭 먹어야 하는 음식, 바로 탕수육입니다. 중화 요리에서 이 탕수육을 빼놓으면 안 되죠. 마치 앙금없는 찐빵이랄까요? 소스에 콕 찍어 먹는 스타일이던 소스를 부어 먹는 스타일이던 그저 탕수육은 진리입니다.
저 원래 탕수육 되게 좋아해서 요즘에는 찹쌀 막 섞어가지고 쫀득하게 꿔바로우처럼 먹는데 이거는 그냥 진짜 옛날 탕수육이어서 서울 친구들도 오면은 탕수육 맛있다고 꼭 먹고 가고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탕수육 옛날부터 이 집이 고기를 숙성시켜서 하니까 틀리게 맛이.
명인표 탕수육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데요. 먼저 질 좋은 고기가 우선.
등심이에요, 등심. 돼지 등심. 고기가 첫째, 잡냄새가 없어요.
도축한 지 이틀 된 암돼지를 매일 공급받아 사용. 부드러운 육질을 보장한답니다.
저희는 무슨 비법이라기보다는 옛날부터 하는, 윗대부터 하는 방법은 있긴 있어요.
여기에 옛부터 내려오는 반죽 노하우가 있다는데요. 달걀과 소금이 재료.
달걀, 소금. 그게 기본이에요.
그럼 이 맛있는 맛이 나요?
예, 그럼요.
달걀과 소금이 신선한 돼지고기의 풍미를 높인답니다. 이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손으로 조물조물. 그리고 잠시 숙성하면 되는데요.
이걸 한 30분 정도 지나면요, 이 고기에가 계란하고 소금이 조금 이제 스며드니까 고기가 부드러워져요. 감자 전분을 넣어가지고 튀기면은 바삭하게 잘 나와요.
밀가루 없이 오직 감자 전분만 사용해 반죽하는데요. 체중을 실어 박력 있게 팍팍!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막 그냥 그 부들부들하게 하는데 저희는 옛날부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안 하면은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 탕수육이 안 나와요.
달궈진 기름에 튀길 때도 명인이 터득한 기술이 있답니다. 기름 위로 떠오르는 탕수육을 뜰채로 건져 들고 사정없이 국자로 때리는 건데요. 저기요, 명인. 대체 왜 튀김을 때리는 거예요? 튀김이 뭐 잘못했어요?
치는 것은 이제 그 속에 있는 수분을 빼려고.
수분이 빠져요?
그래요. 탁탁탁 치면은 계란도 넣고 물도 넣고 그러잖아요. 그 함유가 돼 있어요. 수분이. 그럼 덜 파삭해요. 그러니까 그냥 탁탁 쳐주면은 훨씬 파삭하죠.
반죽 속에 남아있는 한 방울의 수분까지 날리는 게 포인트. 이게 바로 겉바속촉의 정석. 77년을 이어온 레전드 탕수육의 비주얼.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예전에는 단골들만 아는 히든 메뉴였답니다.
일단 그 고기가 빵이 좋아요. 질이. 안 드셔보셨죠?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진짜.
달콤 새콤한 소스를 더하면 완벽한 탕수육 그 자체입니다.
나 대식가 됐어 이제 진짜. 대식가.
바쁘게 요리하고 장사하다 보니 어느새 재료 소진으로 문을 닫는데요.
저희 이제 부부 둘이 하니까 이게 너무 오랫동안 하면은 내일도 지장이 있고, 그래서 그냥 7시에 한 걸로.
영업은 끝나도 아직 할 일은 남았습니다. 주방 청소도 명인의 몫인데요.
후드에 더럽고 그러면은 제가 <laughs> 음식 만들기가 싫어요. 그래서 매일 닦아요.
모든 정리 후엔 항상 옛 사진과 메뉴판을 보며 요리에 대한 진심을 다시 새긴답니다.
그래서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항상 겸손해지고 세상사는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도 저는 이제 계획상은 계속 할 거예요. 자기가 노력할 만치 그 세상은 돌아온 거니까 열심히 살아야 주어진 여건에.